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우리 기술주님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일곱 시 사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죠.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다가오는 월요일 준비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금요일 종가 마감은 플러스 사 점 칠칠 퍼센트, 사천 원을 좀 돌파해주면서 사천육십 원에 지금 올라갔던 자리에 체코 두코바니 원전 관련해서 상승을 하고 재료소멸이 제가 없다라고 수번, 수누, 몇 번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횡보를 하고 움직이는 과정에서 뭐 웨스팅하우스, 지제코 논란, 하지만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듈 원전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풍력, 해양, 송에 들어가 있는 이 부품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기술이에요. 무슨 얘기냐? 분산 시스템과 제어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독보적인 기술력이기 때문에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상승의 여건은 원전에 국한되지 않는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라 한전 기술, 뭐 한전 여러 가지 종목하고 차이점을 두잖아요. 계속해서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저점을 이미 높여가는 빌드업이 시작이 됐어요. 그 폭이 크질 않다. 자, 그럼 뭐죠? 조용한 매집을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계속되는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눌림과 반등의 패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술주님들께서 또 어느 구간에서 또 한번 수익 구간 타이밍을 잡아 나가셔야 되는지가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오늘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정말 활활 불타오르면서 사천 시대를 향해 가고 오천 시대를 넘었을 것으로 계속되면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주식 아카데미에서 다날이라는 종목 공육사이육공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전하게 부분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추가 상승의 모멘텀까지 삼 차까지 제가 꾸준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결제자 시스템이 보안이 해결이 되고 스테이블 결제 승인에 대한 완벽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코스피 종합지수를 먼저 가볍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죠. 약보합의 움직임이지만 삼천사백삼십 선을 넘으면서 우리는 이렇게 시장이 살아났을 때 사 년 만에 코로나 이후에 완벽한 시장의 상승. 자, 무슨 얘기죠? 분산 투자의 기회가 열렸다라고 하죠. 트레이더들, 애널리스트, 증권맨 분석원들은 모두 다 지금은 분산 투자의 기회를 삼고 있습니다. 다날 종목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구월 십구일 금요일 날짜죠. 오늘의 상승 제가 몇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설명을 드렸죠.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같이 오늘도 아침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신 모두 주식 아카데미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님들 축하드린다는 얘기 드리고 싶고요. 여덟 시 삼십 분에 정확하게 여러분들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한 팔백이십여 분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체크 받고 계시고, 종목 문자는 굳이 보내주지 않으셔도 되고, 자, 제가 이거를 천여 분에게만 정확하게 한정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약 백팔십여 분 정도만 빠르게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발송해드리죠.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죠. 지금이 그 사 년 만에 찾아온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전한 익절 금액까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이제 천여 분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준비해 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여러분들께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매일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죠. 내 상황과 비중 천천히 매일매일 살펴보시다가 어, 요 섹터는 내가 좀 관심이 있었던 섹터인데 이러한 내용의 종목은 나랑 잘 맞지 않는데 꾸준하게 체크하시면서 매수 매도 반복에 이끌어 가시면 되시겠죠. 부담 없이 편하게 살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 여러분들 풍력에너지 관련된 부분에서 룰루랄라 콧바람을 불어일으키고 있다. 무슨 얘기죠? 그게 우리 기술이 가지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역시 마찬가지겠지만 움직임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풍력에너지에 관련된 부분도 우리 기술이 소유하고 있는 분산 시스템과 제어 시스템의 역량이 있다는 겁니다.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하지만 대형 종목이었던 두산에너빌리티를 많이 상승을 못했어요. 왜? 대형 종목은 조금 느립니다. 항상. 조선, 방산, 원전, 원전이 조금 사라졌던 과정이 있음에 불구하고 반도체, 로봇 관련된 주, 스테이블, 금리 인하 시그널, 여긴 정부 정책 지원 발표가 나왔죠. 자, 무슨 얘기냐? 주도주의 섹터가 전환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도 우리 기술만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상승의 여건을 꾸준하게 마련하고 있다라는, 트레이더들 코스피 종합시장이 이렇게 살아날 땐 뭐라고 하죠? 항상 우리는 분산 투자의 기회가 열린 찬스라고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추천 종목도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기회가 언제 또 사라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천팔백만 주가 나왔어요. 천팔백만. 지금 <laughs> 여러분들 우리기술 천팔백만 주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 제이피모간에서 사구팔구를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증감 하락 여기 보세요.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제이피모간이 아주 그냥 쓸어 담고 사구팔구로 반복했다. 왜? 이러한 차익 실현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아직은 홀딩하는 구간인데 아주 너무 기대와 가치가 높았기 때문에 횡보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이탈을 실망 매물의 개념이 아니고 퍼센테이지가 줄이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 하지만 외인 기가 계속되는 일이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움직임에 대한 구간은 절대 아닙니다. 비중만 체크하시면 돼요. 자, 우리 기술주임님께서도 지금 체결 금액대가 답을 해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 나도 차익 실현도 낼 거야, 낼 거야. 세력들, 외인들, 정보력 막강하죠. 자금력 막강하죠. 어때요? 매도를 많이 안 하고 있어요. 매집세가 아직도 이렇게 쌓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올라갈 수 있는 재료의 모멘텀이 충분히 형성돼 있는 게 우리 기술의 움직임. 지금 사천육십 원의 구간에도 제이피모간에서 어땠습니까? 골드만삭스 역시 마찬가지. 다만 했던 매수 체결량들을 보세요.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타이밍을 잡아나가시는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제가 증권맨 부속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말에 여러분들 삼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일곱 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들이고 지금 가지고 있는 수주 내용의 임박들이 계속해서 이러한 시그널도로 재료로 남아있고 선반영이 됐던 구간이 잠정이익으로 도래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잠정이익이 되면 주가에 이렇게 영향을 받습니다 라고 제가 일목요연하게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기준자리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손실의 리스크를 줄여나갈 수가 있고 목표 가격이 있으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종목을 담아내셨다면 시간이 필요하죠. 전략을 짜시고 돌발 변수, 뭐 웨스팅하우스, 뭐 이런 치제권 문제 같은 대응을 하시면서 타이밍, 결국은 수익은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에서 나온다라는 거 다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 자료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생각과 평단 데이터와 꼭 맞춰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 주인들께서도 이렇게 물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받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계시는 주식 전문 유튜버의 정보와 자료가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우리 기술 주인들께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변동성이 심하죠. 코스피 종합지수가 너무나 살아나다 보니까 섹터별의 순환매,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많다라는 거예요. 주식 아카데미 실시간 시황, 브리핑, 타점, 부의 추천 종목까지 모두 다 빠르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도 매우 간단하고 제 영상 시청하시는 화면 하단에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 주식 아카데미 무료 혜택 신청서 링크를 클릭하신 후에 입장하실 수 있는 카테고리 제가 정확하게 남겨놔드렸으니까 천천히 살펴보시고 빠른 입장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지수가 조금 빠져나갔죠. 우리 기술의 영향력이 분명히 있을 법도 했지만 움직임이 없다. 그리고 빠져나가는 구간은 외인의 순매도가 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술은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엄청나게 물량을 쓸어 담죠. 지금 주도주의 섹터가 조선, 방산, 원전에서 계속해서 추가 종목들이 생겨요. 반도체 종목을 정말 육 거래일 동안 외인들이 폭발적으로 쏟아 담았습니다. 또 한 번 우리에게도 기회가 열릴 수가 있다는 거겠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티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